포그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위험한데요? 크로스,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바이날둠, 바이날둠 길게 보냅니다. 아, 실수인가요? 자, 오른쪽 봤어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볼. 흐름이 좋은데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우스만 뎀벨레, 멤피스 데파이, 카림 벤제마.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스루 패스. 패스가 연결됩니다. 루크 데용 열렸습니다. 1대1 상황. 네덜란드 계속 몰아붙이지만 득점이 나오질 않습니다.
네, 흐름은 좋습니다만 득점까지 이어가진 못합니다.
프랑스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캉테 왼쪽으로 뤼카 에르난데스 스루 패스합니다. 우스만 뎀벨레 크로스 올립니다. 전방으로 공을 보냅니다. 자, 카운터 시도. 스루 패스.
잘 들어갔어요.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킴펜베, 킹슬리 코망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데일리 블린트 반칙입니다. 네, 주심이 주의를 주었습니다. 전방을 노렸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뤼카 에르난데스, 뤼카 에르난데스 한 번에 롱 패스. 공간으로 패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올렸습니다. 바이날둠 공간으로 패스. 베하이스 파울 지적됐습니다. 옐로 카드가 주어집니다.
코망 패스 가로챕니다. 들어가나요? 공간을 노립니다.
아, 볼 좋네요.
벤제마 페널티 박스로 키퍼가 처리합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찔러줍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역습입니다. 바란 공 가로채기. 리카 에르난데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끊어냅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우스만 뎀벨레 스루 패스.
볼 잘 들어갑니다.
슈팅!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음바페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프랑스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리카 에르난데스 뒷공간으로 우스만 뎀벨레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크로스. 아, 이거 안 좋은데요. 이 시점의 자책골은 너무 뼈아픕니다.
아, 이런 사고가 나오나요?
프랑스 상대의 자책골로 이렇게 한 점을 얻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데브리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베하이스 바란 인터셉트합니다. 우스만 뎀벨레 음바페 공간을 노립니다. 데브리 패스 인터셉트.
우스만 뎀벨레 공을 빼앗습니다. 바이날둠 앞으로 찔러줍니다. 끊었습니다. 캉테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우스만 뎀벨레 왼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벤제마 여기서 슛! 왼쪽 잘 봤습니다.
Le nombre de spectateurs pour ce match, 71 550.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코만. 아, 호흡이 맞질 않았네요. 룩데용. 룩데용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옐로 카드입니다. 마르텐 테론, 멤피스 데파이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열렸어요. 룩데용 골! 이제 스코어는 2점 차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But pour l'équipe des Pays-Bas. Après 64 minutes de jeu par
네덜란드 아직까지 포기하기엔 이릅니다. 스루 패스.
le numéro 9, Luc de Jong.
뒷공간을 노립니다. 찔러줬는데요. 포그바 공 올립니다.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캉테 수비 성공합니다. 코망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찔러주는데요.
올렸어요. 슛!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적극적으로 붙어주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패스를 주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죠. 얼핏
슛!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자, 역습인데요. 데브리. 데브리 전방으로 길게 패스. 네덜란드 여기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판정은 옐로카드.
마르텐 데론 뒷공간으로 벤제마 패스 슛 골! 앞으로 두 골만 더 넣으면 동점입니다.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와, 노리고 차더라도 어려운 코스인데 재치 넘치는 골입니다.
But pour l'équipe des Pays-Bas. Après 75 minutes de jeu par le numéro 8.
네덜란드 앞으로 두 점 남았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루크 데용 벗겨냅니다. 네덜란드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바란 퇴장입니다. 이 위치라면 직접 노려봐도 되겠는데요. 차이를 좁힐 기회입니다. 멤피스 데파이 골라서 기가 막힌 플레이.
아,
한 점 차로 따라 붙습니다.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와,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정확한 킥이에요.
But pour l'équipe des Pays-Bas. Après 77 minutes de jeu par le numéro 10.
Changement pour la France. Le numéro 19, Benzema.
네덜란드 선수를 바꿀 것 같은데요. 네덜란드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Le numéro 6. Le numéro 11.
서둘러야죠. 아직 기회는 있어요.
À leur place, le numéro 5. Le numéro 14. Le numéro 7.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Griezmann. Changement en cours.
스루 패스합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데리흐트 전방으로 길게. 베하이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좋은 압박입니다. 공간으로 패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길었어요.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 찬스입니다. 그리즈만 슈팅!
Il y aura 4 minutes de temps additionnel.
네덜란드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끊었습니다. 라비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끊어냅니다. 스루 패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오른쪽 잘 봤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볼을 쫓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